짜증난다 진짜. 롤렉스.
야, 안 잊혀지는가 봐.
다음에 되겠지 뭐.
니 다음 된다. 다
근데 이게 올해 안에 해야 된다. 왜냐면 또 내년 되면 가격 오르거든.
그래.
아.
빨리빨리 해야 된다 그래.
그래서 아까 손에 한 얹혀봤다. GMT랑 데이저스트랑.
아니 근데 그게 비싼 거는 남아있는가 봐.
야, 그러니까 이게 이 기본만 있으면 두 개도 살본만 했는데 이 다 금을 싸놨더라고.
어.
아니, 그게 근데 나오는 게
아.
톨게이트입니다.
랜덤인 거야?
하이패스
랜덤.
그게 어떻게 랜덤이 돼?
차로는 2, 5, 6.
재고가 있는데?
그러니까 이게 저거 그건갑다 그냥.
그 내한테 물어보지 말고.
매장도 배정을 못 받는 거네 그냥. 그래 보면.
그런 거 같아, 그런 거 같아.
다음 안내까지 계속 직진입니다.
그러니까 서울 쪽이나 이런 데는 저거가 좀 재고나 이런 것도 더 많이 받을 거야 이거 아무래도.
아니래. 서울 쪽에 애들이 지방으로 와서 예약을 많이 한대.
그것도 아이가. 아 그래? 못 사니까.
서울에는 예약조차 안 되는데, 어.
아, 더 힘드니까.
아 골치 아파. 그러니까 이게 못 사는 기라.
그러니까 되면은 비행기 타고 내려와서라도 사겠다라는 거잖아.
그렇지. 그리고 차 보니까 이게 나는 몰랐어. 나는 서브마리너로만 아예 알고 왔잖아. 근데 거기 GMT가 있고 뭐 아까 데이저스트가 있었는데 차 보니까 GMT랑 있던데 차 보니까 달라.
DMT 마스터 있대 그래.
그러면서 데이저스트는 진짜 데일리로 찰 수 있게끔 얇고, 내가 그 찾던 서브마리너는 좀 GMT랑 비슷하다던데 좀 투박하대?
착각함이.
근데 나는 맨날 이게 약간 무게 있는 거 차니까 딱 그걸 차는데 딱 이 손에 무게감 좋더라고. 그래서 내가 이 왼쪽에 맨날 차니까 네가 5kg 더 꽂아도 이게 괜찮았나?
아, <laughs> 그 봤나?
<laughs> 더 봤지.
그 조회수 1000 넘었던데.
<laughs> 정말 모를 줄 알았더니.
니 해가지고 니 맞잖아 해볼래?
<laughs> 야, 나 정확하지. 진짜 1km만 달라도 난 바로바로 온다.
1kg는 안 되고 2.5kg 붙어 있어가지고.
그래.
나도 그 아래 고인물이다. 이제 3년차다. 아래 4년차 몸 봤지? 배티 나온 거.
<laughs> 비포 애프터가 거꾸로 돼가지고.
약 2속 단속 구간입니다.
문제 있다, 금마 그거. 네가 씨, 여기로 앉아야 되는데 계속 내 힘들다.
흑돼지 오겹살밖에 없네. 너끼리 대화를 해라. 내한테 의지하지 말고.
니도 좀 힘들어라. 내 마음 힘든 만큼 니 안 힘들다 이거. 니 신났다 이거 솔직히.
안 신났다.
아니지, 안 신난 척 하지 마라. 니 그렇게 하지 마라. 그렇게 한 거 아니다. 아, 약간 이 노래가 내 마음을 표현하네. 금마랑 이런저런 얘기를 하는데 내 다른 시계 메이커를 얘기했더니, 아, 여러 가지를 보시고 이까지 생각을 많이 하셨네요 하는데, 얘기하는 게, 아, 원하시는 스타일을 알겠다면서 되게 심플하고 깔끔한데 약간 화려한 걸 좋아한다고. 그건 무슨 말이고?
<laughs>
그냥 니는 서브마리너 좋아하네 그 얘기를 좋게 풀어서 이야기한 거지.
그럼 선물을 한 개 갖고 와야 안 되나? 내 마음을 이해했으면 안 그렇나?
없었다 안 하나.
야, 자가 마음을 이해했겠나?
내가 봤을 때 하나 훔쳐놨는데 사람 봐가면서 주는 것 같아.
그 R을 갖다가 마이크를 처치하고 들어보라니까 전자기기는 촬영이 안 됩니다 하면서 이거 보관해준다 하고. 아이고, 아이고, 앵간한 저건 안 되겠다 싶어갖고 바로 뺐겠지. 근데 안 빼던데. 금마가 설명하고 바로 비밀의 방으로 들어갔는데.
근데 그 뒤로 가나?
안에.
왜 안에서 하노?
바깥에 너 같은 애 따라오고 들어가지.
<laughs> 아니지, 내가 봤을 때 없으니까 일단 시간을 떼야 되고 임마가 예약을 했겠다. 20분 정도 얘기는 하고 내보내야 되니까 <laughs> 그래 안으로 데리고 들어갔던 거지.
그래. 그래.
그리고 밖에서 할 수 있거든.
이거는 세상을 너무 그래 삐딱하게 보면 어떻게 그래 살 낀데.
아니 우리 왔을 때 밖에서 그 사고 있더라 이거. 그 아저씨
그래.
그 아저씨 사장인 것 같던데.
앉아가지고. 근데 거기 사던데. 차고 나가던데.
그 아저씨 계속 계속 앉아있던데?
차고 나가더나.
차고 나가더라.
할매 할배 비슷한 거 있었어.
맞지? 약간 나이 좀 있는 사람.
그러니까 내 나올 때까지 있었다니까. 앉아있었다니까.
아, 그래?
아니다, 그 방에서 처음 나온 아저씨 니 들어가 있을 때
아, 그 아저씨는 어떻게 인터넷 예약을 했노?
기분 좋아 보이던데.
그 아저씨는 서브마리너 안 살 거니까.
근데 그러더라. 내가 안 살려고 했던 모델도, 아, 이거 진짜 있네요 하면서 사는 사람도 있대. 그 한 개 이야기 하더라고. 여자식이더라고. 이게 인기 많죠 하니까, 아, 맞다면서 제일 인기 있는 모델이라 하대.
그럼 선안에 사주지. 어차피 니 못 차는데.
그 생각을 못 했지.
<laughs> 그건 또 아닌가 봐.
내 같으면 못 샀으면 마누라 거 샀다.
그렇지. 원래 약간 그런 게 기본이라 해야 되나?
그렇지.
그 얼마 드노?
<laughs>
<laughs> 아쉽지, 선우야.
아, 맞네.
맞아, 임마.
여자 거 샀으면 바로 살 수 있었네.
그래.
사주면 뭐하나 안 차고 다니긴데.
뭐 시계를 차고 다니지?
그래, 차고 댕긴다, 안 하노?
그래, 내가 시계 몇 개 사줬다. 절대 안 찬다.
네가 롤렉스를 안 사주니까 안 차고 댕기지.
가방 사줘도 안 차고 다니는데.
가방 들어야지. 못 찬다 이거.
그래.
아휴, 그래도 좋은 구경했다.
그거 안 했잖아.
<laughs> 아니, 난 다른 거 구경했다.
너가 했다고. 어.
옷 보러 갔거든.
니는 똥삐 더 쌌나?
옷도 살 뻔했는데 내가 근데 저런 안 했으면 옷 하나 걸치고 나왔다네.
<laughs> 또 뭐, 그런 말 통해갖고 느낌.
<laughs> 아유, 뭐 좋은 게 많더라고. 옷 산지 오래되나니까네.
네 옷 산지 한 달도 안 됐다.
<laughs> 그밖에 안 됐나?
그래.
씨. Made in China 산지는 몰랐다. 씨.
3월 언제 갔다 왔노, 우리?
3월 11일, 12일?
한 달 넘었네, 그럼 뭐, 산지.
한 달 넘었나?
그래.
그래. 그러니까 지금 옷이 땡기지.
야, 우리 6시까지 못 가겠는데, 걸어서. 좀 늦겠네. 백숙 퍼지는 거야, 이거?